파우스트예요. 당신이 인생에서 한 번 마주칠까 말까 하는 천재죠. 모르는 게 많겠죠, 단테. 대부분의 호기심에는 제가 대답해 줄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답은 파우스트한테 있으니까요. 아니, 역시 수정해야겠어요. 대부분이 아니라 전부예요. 언제가 되면 만족할 수 있을까? 그때를 찾을 수 있을까? 지금 이 순간이 멈추어도 좋을 정도로 만족할 수 있는 지점. 그게 있기는 한 걸까? 나는 그걸 납득할 수 있을까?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별을 따라가는 것뿐.
저를 이스마일이라고 불러주세요. 당신이 관리자인가요? 그렇다면 잘 부탁드려요. 모쪼록 저를 쓰셔야 할 곳에 써주시기를. 어, 일에 관련된 부분에만요. 그 지옥 같은 바다에서 살아남은 건 나뿐이었을까? 의뢰에 집착하면서 사무소를 전전했던 것도 외곽을 탐사했던 것도 어쩌면 그게 태엽길 바랬던 걸지도 몰라. 그래, 그 자식이 뒤졌다면 나는 목표를 잃어버릴지도 모르니까.